또 다음에.
이케 이케.
이제 이 장 끝에도 있어요. 이집
Enemies ahead! 앞에 적이 있어.
이케 옥상 하나 뛰어내렸다.
옆에 옆에 있는 옆에 있는 거예요.
Enemies ahead!
천천히.
나이도 잡았다 이거.
이케 세 명.
오빠님이.
Watch out!
붙었다 애들.
어, 뭐야? 여기 거기 좀.
Watch out!
저 바깥 라인. 와, 씨.
와, 야, 오바야, 약이 없어.
더러워 저거. 와우. 아, 나 템이 안 벌어져요. 아, 그거 제가 기절시켜놓은 거예요.
네네. 아, 저기 있었네.
어디 어디?
여기 여기 여기.
앞으로 가고 있긴 한데 앞에 있는 거야 내가?
Enemy. 어, 어딘지 모르겠어.
바로 앞에 있는 박스 두 개. 삼, 이.
박스 두 개가 어디야?
나 살리고 있니?
예, 거기 필.
I got supplies.
나이스.
오, 감사합니다.
수탄 수탄 약간 맞아서 다행이다.
나이스 리티.
나 어딨어요? 나 살리고 있는데?
아까 삼창에 하나 기절시킨 거 있는데 아직 킬 안 들어.
뭐야? 문 워크 하시네요?
나요? 나 왜 막고 있대? 아, 진짜 짜증나. 이거 핫스팟인데 핑이 구백 넘어. 아, 진짜로. 진짜 너무 짜증나. 인터넷.
아무것도 안 들려요.
어, 뭐야.
말이 끊겨서 들려요. 헉! 이런.
로딩 중 엄청 뜨네. 저거 내, 내 소리야? 도와. 나요? 나 어디? 나 왜? 진짜 짜증나. 핫스팟 구백 넘어. 진짜로. 야, 나 내
뭐야 이거?
앞에 적이 있어.
목소리 들려.
저 카고팔 카고팔.
말이 뭔가 중첩돼서 들리네. 안 돼. Flare gun 지붕 위에 떨어졌다.
이게
한 명
설마.
뭐야.
붙어줘요. 사람.
안 해, 안 해. 때려쳐.
깜짝 놀랐네.
이러다 스트레스 쌓일 것 같아요. 삼 번님, 브이피엔 사세요.
브이피엔이 문제가 아니고 인터넷이 아예 안 터진다. 핸드폰 데이터도 안 된다니까요? 살려주세요. <laughs>
미치겠네.
음.
뭐야, 어떻게 했어요?
아, 총 왜 자꾸 벗겨지지?
뭔가요? 화염병 있으세요?
아니요, 어, 있어요.
화염병이 없어.
왜요? 저 죽...
화염병 들고 아, 아, 하면 안 돼. 취소.
빌려주시면 안 돼. 저도 빌려주시면 안 돼요?
아, 오케이.